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누구나 쉽게 배우는 미술공작소 이반장입니다. 자, 그림 배경이 너무나 좀 참담하고 좀 비극적인 작품이죠. 이 작품은 낭만주의 시대 테어로드 제리코에 대해서 우리가 이번 시간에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번 감상 수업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낭만주의 시대에 활동했던 작가들에 대해서, 그 중에서도 테어로드 제리코 작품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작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같이 학습 목표 한번 읽어볼까요? 서양 미술사조의 용어와 특징을 활용하여 작품을 설명할 수 있다. 네, 마찬가지로 우리 이번 사조는 낭만주의죠. 낭만주의의 용어와 특징을 활용하여 작품을 설명할 수 있다라는 학습 목표를 가지고 우리가 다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생각 열기, 낭만주의 회화의 특징은 했습니다. 낭만주의 회화의 특징, 여러분 뭐가 있을까요? 자, 고전주의 회화에 이어서, 고전주의에 이어서 시대적 배경을 살펴볼 수 있는데, 그 시대적인 배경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지금부터 살펴볼까요? 자, 보시면 프랑스 대혁명에 일어났던 그 이후의 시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낭만주의 회화의 특징은 먼저 살펴보게 되면 첫 번째로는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 첫 번째 먼저 자유로운 감성과 직관의 표현입니다. 신화적, 상상적, 그리고 이국적 주제를 사용하여 현실 승화적 표현과 개인의 상상력과 주관의 감정적 태도에 바탕을 둔 광범위한 표현 양식이죠. 그리고 또한 독일과 영국을 중심으로 전통적인 기독교의 교리에서 벗어나 자연의 강대함과 신비함을 주제로 표현한 새로운 종교적 감각의 풍경화가 급부상하게 됩니다. 독일의 그 대표적인 프리드리히라는 작품은 자연에 대한 숭고적인 상황을 나타내게 되고요. 또 영국의 그 자연주의 화풍에 대해서 이러한 것들이 또 자유롭게 나타나게 됩니다. 반대로 프랑스에서는 역사의 사건을 통해서 또 이런 것들 나타나게 된다는 것을 큰 특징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 바로크 양식의 개선. 고전주의의 엄격한 형식에서 벗어나 극적 상황을 포착하게 되고, 또한 동적 구도를 통해서, 여기서 동적 구도라는 거는 구도가 섬세함을 나타내는 거죠. 격정적인 감성을 표출하게 됩니다. 그리고 강력한 색채와 명암 대비를 통한 회화적 자율성을 강조하게 됩니다. 색채와 명암 대비라는 색은 여기서 보시게 되면 색채적인 것 부분에서 대략적으로 이제 갈색 톤을 어두운 톤을 사용함으로 인해서 약간 암흑적인 그런 느낌의 긴장감이라든가 이런 걸 표출하게 되고, 또한 극적인 상황을 연출하기 위해서 명암의 대비를 극명하게 함으로 인해서 그러한 것들을 표현해냅니다. 기존의 미술에서 보여줬던, 미술사조에서 보여줬던 것과는 아주 자유롭게 자신이 추구하고 싶은 것을 추구하게 된다는 거죠. 자, 그리고 루벤스, 렘브란트, 로코코 미술 등의 질감 있는 화면이 부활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럼 낭만주의 대표 화가 제리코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오로드 제리코 생애는 1791년 9월 26일부터 1824년 1월 26일까지 생을 살게 됐습니다. 국적은 프랑스고요. 작품의 특징은 죽음, 절망 같은 극적 장면을 강한 명암과 격렬한 동세를 써서 감정적으로 표현했습니다. 대표 작품으로는 메두사의 뗏목, 강인, 에프섬의 경마, 전장을 떠나는 부상당한 흉갑기병 등이 있습니다. 먼저 대표화가 제리코의 작품을 살펴보기 이전에 앞서서 낭만주의의 미술사적 배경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두 가지를 들 수 있는데, 프랑스 대혁명과 세기 말 혼란으로 인한 새로운 세계화에 등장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철학자 베이컨의 경험론에 입각하여 나타나게 된 미술사적 배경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프랑스 대혁명을 통해서 자유와 평등, 박애의 강조는 그 이전의 봉건 제도와 절대 왕정제도 체제를 끝내고 개인의 자유 및 시민의식을 계몽을 가능하게 합니다. 그리고 또한 재능 있는 사람은 모두 예술가가 될 수 있다고 인정하면서 전통의 가치였던 법칙과 질서에 반하는 개성적 표현을 주장하게 되고, 또한 변화를 갈망하는 시대의 흐름에 맞춰서 현실과 자연에 대한 개인의 감정을 솔직하게 나타내며 주관적, 본능적으로 의식을 강조하게 됩니다. 철학자 베이컨의 경험론에 입각해서 예술에서 감각적으로 흡수하고 느끼는 심리에 초점을 맞추고 제작 과정에서 상상의 중요성과 감정의 표현에 대한 정당성을 부여하게 됩니다. 이렇게 낭만주의 미술사적 배경을 이제 살펴봤는데, 테오로드 제리코의 생애에 대해서, 인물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프랑스의 화가였고요. 고전주의에서 해방된 낭만주의 선구자입니다. 그는 루벤스에게서 영향을 받았으며 1816년 이탈리아에서 유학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또한 들라크루아에게 영향을 주게 됩니다. 이 화가는 짧은 생애에 그 시대를 회오리처럼 치달아 빠져갔습니다. 그는 루앙의 부유한 가정에서 태어났는데 어려서부터 그림과 기마의 정열을 쏟아 질풍처럼 달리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회화는 다비드풍으로만 신중히 그린 게랭에게 배웠는데 동문으로 후배에게 유명한 들라크루아가 있습니다. 게랭은 천재를 구속하지 않았습니다. 제리코는 21세에 21세에 엽기병의 사관을 출품했는데 그것은 전장의 호쾌함을 실감있게 전했고 그 후에 이어 정열적인 색채로서 강한 감동을 자아내게 하고 있습니다. 구시대의 변동으로 그는 이탈리아에서 배웠으며 특히 로마에서 미켈란젤로의 천장화에 감명을 받았습니다. 미켈란젤로처럼 웅이한 제작을 염원하여 일시 화풍을 바꾸었으나 귀국 후 제재를 찾는 중에 메두즈호의 비극을 알게 되고 1819년에 그 대작을 발표하게 됩니다. 그러나 평판은 의외로 좋지 않아 그는 그 대작을 가지고 영국을 순회했는데 일찍부터 폐를 앓은 그는 영국의 기후로 병이 더욱 악화되고 그리고 귀국 후에는 지그릇 굽는 가마 등을 제작했으며 낙마하여 병이 더욱 악화 그리고 불행한 투병 끝에 33살의 나이로 젊은 나이로 요절하게 됩니다. 그의 대표작은 아주 유명한 대표작 한 점에 불과하지만 그는 자성, 웅대함의 프랑스화가 낳은 가장 대형의 천재 화가로 남게 됩니다. 두 번째, 제리코의 메두사호의 뗏목 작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두사호의 뗏목은 크기가 일단 716 곱하기 491cm입니다. 캔버스의 유채로 그려졌으며 제작 연도는 1818년부터 1819년에 완성이 됐습니다. 간단한 작품 설명은 1816년 아프리카로 향하던 메두사호의 난파 사건에 대한 정부의 무책임한 행태를 비판하며 제작합니다. 자, 그럼 그렇다면 지금부터 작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메두사호의 뗏목은 19세기에 발생한 비극적인 사건을 소재로 택한 제리코는 당시 사회와 예술 전반에 대한 대두되는 자기표현과 더불어 정치적 사건의 시각적 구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19세기 프랑스 낭만주의는 외국으로 망명했던 문학자들이 귀국하면서 퍼뜨린 문학 정신에서 비롯되었습니다. 특히 샤토브리앙의 자아에 대한 숭배는 프랑스 낭만주의 토대를 마련하게 되고, 낭만주의는 18세기 말에서 19세기 중반에 이르기까지 절대군주주의 시대가 지나고 프랑스인들의 민족적 자부심이 고양되던 시기에 형성된 사조로서 1789년에 일어난 프랑스 대혁명의 소산물로 볼 수 있습니다.
혁명 시기에 미술사에서 나타난 큰 변화 중 하나는 언론의 표출이었습니다. 이후 제1제정 아래에서 엄격하게 검열되었던 언론은 루이 18세가 발표한 헌장으로 인해 이전보다 자유로운 모습을 가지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제리코는 젊은 나이에 낙마사고로 인해서 33살에 요절을 하게 됩니다. 프랑스 낭만주의 천재화가 테오로드 제리코의 주요 작품은 3점에 불과하지만 그의 작품들은 프랑스 낭만주의 미술의 발전에 크게 기여를 합니다. 제리코는 인간의 감정과 정치적, 사회적 부조리에 반항하는 작품을 제작했고 이는 그의 대표작 메두사호의 뗏목을 통해 잘 나타납니다. 제리코 27세 나이에 제작한 이 그림은 신고전주의의 영웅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당시 실제 일어난 비극적인 조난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 그림은 전통적인 역사와의 요소를 내포하고 있지만 처음으로 당대의 사건에서 진실을 포착했고 낭만적인 감수성을 통해 극적으로 표현된 주제는 고요하고 정적인 질서가 지배적인 신고전주의와의 결별을 알리고 있습니다. 자, 1816년 7월 2일 세네갈을 식민지로 삼기 위해 떠난 해군 군함 메두사호가 난파하게 됩니다. 선장과 상급 선원, 일부 승객은 6개의 구명보트를 타고 대피하지만 나머지 149명의 선원과 승객은 뗏목을 만들어 탈 수밖에 없게 됩니다. 게다가 이 뗏목을 구명보트에 매달아 끌고 가기로 약속했던 선장은 이를 잘라버리고 도망가게 됩니다. 13일 동안 물도 식량도 없이 표류한 이들의 뗏목은 죽음과 질병, 혹독과 감기, 기아와 탈수, 식인의 생지옥이 되게 되었습니다. 구조될 때까지 살아남은 이는 15명에 불과했습니다. 이후 이 사건은 국가적인 스캔들이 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20여 년간 전장에 나가본 적 없는 무능한 앙당파가 왕정 복국의 지휘관으로 임명되어 벌어진 인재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프랑스 정부는 생존자 중 한 명인 그 배의 외과 의사가 이 비극의 전모를 밝히는 이야기를 출판할 때까지 사건의 많은 부분을 은폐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열정적인 젊은 화가인 제리코를 매료시켰고 그는 이 사건을 주제로 한 작품을 1819년 살롱에 출품하기로 하게 됩니다. 제리코는 긴 시간 동안 철저한 조사와 수많은 사전 작업을 하면서 그림의 구성을 준비하게 됩니다. 그는 기록을 모으고 생존자들을 만나 면담하면서 이들 중 몇몇을 모델로 고용하게 됩니다. 그는 정신병원에 가서 강인들을 관찰했고 시체 안치소와 병원을 찾아 죽어가는 사람과 이미 죽은 이들의 몸색과 질감을 직접 보며 연구하게 됩니다. 심지어 제리코는 메디지호의 목수를 고용해 실제 크기의 뗏목을 제작했으며 밀랍으로 모형을 만들기까지 했습니다. 이러한 철저한 준비 과정을 거쳐 제작된 그림은 충격적이기 많지 강력하고 끔찍했으며 처참한 세부까지 정확했습니다. 메두사호의 뗏목은 생존자들이 13일간의 표류 뒤에 수평선 멀리 구조선을 발견하는 순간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뗏목은 파도의 움직임에 따라 위로 솟구쳐 있고 돛은 바람에 부풀어 있습니다. 관람자는 뗏목을 내려다보고 시체를 직접 대면하는 듯한 인상을 받기도 하지만 대부분 실제 사람 크기로 그려진 거대한 그림 속의 인물들도 관람객들이 참여하고 있다는 박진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화면의 인물군은 그림의 왼쪽 돛대와 먼 곳에서 지나가는 배를 향해 필사적으로 손을 흔드는 인물을 중심으로 두 개의 삼각형 구도를 이루고 있습니다. 왼쪽 하단 전경에는 한 아버지가 무릎에 놓인 죽은 아들을 애도하는 장면을 보이고 뗏목 가장자리에 놓인 다른 시체들은 곧 파도에 떠내려갈 듯한 합니다. 중앙의 인물들은 방금 구조선을 보았고 한 사람이 이를 다른 이에게 가리키고 있습니다. 오른쪽 상단에 있는 흑인 선원은 빈 술통 위에 앉아 구조선의 관심을 끌기에 손수건을 흔들어대고 있습니다. 시선은 전경에 누운 시체에서부터 중앙의 생존자들의 몸을 따라 차츰 대각선 오른쪽 위로 올라가 마지막으로 오른쪽에 선 남자가 흔드는 천에 도달하면서 감정도 점점 고조됩니다. 또한 오른쪽 하단 부분에 도끼가 있는데 인간의 생육을 하고 있는 그런 처참한 모습을 비극적으로 암시해주고 있는 도구를 그려놓고 있습니다. 그림은 전체적으로 어둡고 갈색조인데 제리코는 이것이 비극과 고통을 효과적으로 암시한다고 보았습니다. 인물들의 창백한 신체는 카라바조풍의 강한 명암법으로 잔인한 운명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구조선을 향해 희망 어린 손짓을 하지만 절망한 다른 이들은 무감각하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런 대조적인 인물들의 감정은 제리코의 작품에 흐르는 낭만주의적 영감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제리코가 기대한 것처럼 메두사호의 뗏목은 1819년 살롱에 출품하면서부터 찬사와 비난을 동시에 받으며 큰 화제거리가 되었습니다. 비평가들은 주제의 공포와 끔찍함에 매료되거나 시체들을 묘사한 것에 대해 혐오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논쟁조차 제리코의 명성을 높였고 이 작품을 프랑스 낭만주의 회화를 대표하는 작품으로 자리매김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메두사호의 뗏목 작품을 살펴보았습니다. 정말로 인간의 그 처참하고 그 힘든 상황 속에서 살아남은 생존자들의 증언을 토대로 해서 이렇게 작품을 그려주고 있는데, 이 작품을 통해서 느껴지는 것들이 여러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다시 한번 이 그림을 살펴보면서 인간의 감정과 고뇌, 역경 속에서 그런 것들을 살펴봤으면, 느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작품의 출처는 구글 위키백과에서 테오로드 제리코라는 인물 백과를 통해서 작품에 대해서 작품의 출처를 밝히고 있습니다. 차시 예고는 작품 보고서를 여러분들이 또한 이 작품을 통해서 이번 시대는 낭만주의 작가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조사하시면 되겠습니다. 학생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지금까지 미술공작소 이반장이었습니다.